일곱 번째, 다음 반응식은 산화환원 반응이다. 산화된 원자와 환원된 원자를 순서대로 옳게 표현한 것은 그랬습니다. 자, 삼 씨유 플러스 팔 에이치 엔오 쓰리라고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삼 씨유 그리고 엔오 쓰리 이에 그 다음에 이 엔오 그리고 사 에이치 투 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알다시피 산화수 관계에 있어서 산화수가 증가하면 산화가 되겠고 산화수가 감소하면 환원이 된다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실지 모르겠네. 예, 본문에서 설명이 됐죠. 자, 지금 보시면 여기에서의 산화수는 제로가 되겠습니다. 단체죠. 자, 그런데 생성물에서 씨유의 산화수를 보면 얘가 이제 마이너스 이가 돼버리죠. 예, 마이너스 이가였으니까 얘는 플러스 이, 예, 구리는 플러스 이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얘가 X 플러스 엔오 쓰리는 마이너스 일짜리가 곱하기 이 배 있는 거고 합이 제로가 되는 거니까 X는 플러스 이라고 하는 이런 값이 구해지는 거예요. 따라서 씨유는 예, 반응물에서 산화수가 제로였는데 생성물에서 플러스 이로 증가가 됐으니까 결국 이게 바로 산화가 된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질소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의 질소의 산화수는 자, 플러스 일에 플러스 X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산소는 산화수가 마이너스 이죠. 합이 제로가 X는 얼마 되냐면 플러스 오. 따라서 질소의 산화수는 플러스 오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생성물에 있어서 여기서 질소 같은 경우에는 X 플러스 마이너스 이는 제로가 되고 X는 뭐가 되죠? 플러스 이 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플러스 이가 됐고, 그러면 플러스 오에서 플러스 이로 산화수가 감소했다는 얘기입니다. 산화수가 감소하면 환원 반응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산화된 것은 씨유가 되겠고 환원된 것은 질소라는 얘기를 알 수 있죠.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